안녕하세요, 셀리나입니다. 오늘은 갑자기 짧은 영상을 즉석에서 준비하게 됐습니다. 제가 요새 좀 많이 바빠가지고 영상 업로드를 잘 못한 상태였어요. 그리고 지금 이 가방을 사실 영상을 찍고 있는 중이었는데요. 어, 제가 올렸던 영상 중에 하나에 모자에 그냥 갖고 있던 꽃핀을 이렇게 살짝 달아주는 장면이 있었는데 거기에 댓글로 이 꽃 어떻게 만드는지 물어보신 분이 계셔가지고 어, 굉장히 빠르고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꽃 모양이어서 그냥 짧게 빨리 어, 설명을 해드리려고, 말로는 설명을 못하니까 그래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어, 이거 둘 다 같은 실 아니에요. 다른 실이고 그냥 갖고 있는 실, 편한 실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제가 어, 육, 삼 점 오 밀리미터 사이즈 육 호 바늘로 뜰 거예요. 그래서 뭐 삼 밀리미터나 삼 점 오 밀리미터 사이즈 바늘에 적당할 만한 실들 이용하셔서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얘는 마실실이었고요. 얘는, 어, 유어 코튼 십팔 합짜리 실이었어요. 그래서 뭐 만들고 나면 거의 비슷한 사이즈로 완성이 될 거거든요. 그리고 지금 저는 러브실이라는 실로 한번 떠볼게요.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손으로 이렇게 한번 동그랗게 잡아주시고 이렇게 왼손으로 옮겨 잡았어요. 동그라미가 실의 오른쪽에 오게 잡아준 상태고요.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서 빼주고요. 사슬 하나 올려줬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이 구멍 안으로 짧은뜨기를 떠줄 건데요. 총 일곱 개 해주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자, 짧은뜨기를 총 일곱 개를 했고요. 쭉 잡아당겨서 동그랗게 오므려 줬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기가 제일 첫 번째 코였잖아요. 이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서 첫 번째 단 마무리를 해볼게요. 자, 이렇게 빼뜨기로 연결. 네, 이렇게 하고 두 번째 단으로 가보겠습니다. 사슬 하나 올려주고요. 지금 일곱 개의 코였잖아요. 두 번째 단에는 두 배수로 늘려줄 거예요. 그래서 각 코에 두 개씩 짧은뜨기를 해서 늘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바로 기둥코로 올렸던 바로 옆에 여기가 첫 번째 코예요. 첫 번째 코에 짧은뜨기 두 개, 하나, 둘. 계속 똑같이 한 코에 두 개씩 짧은뜨기를 넣어서 열네 개의 코로 만들어 주겠습니다. 세 번째 코에도 두 개, 하나, 둘, 다음 네 번째 코에도 하나, 둘, 다섯 번째 코에 하나, 둘, 그리고 여섯 번째 코에 하나, 둘, 맨 마지막 코입니다. 마지막 코에 두 개의 짧은뜨기. 코가 하나 더 있는 게 아닌가 하실 텐데요. 여기는 마지막 빼뜨기로 연결해준 부분이거든요. 여기는 코가 아니에요. 빼뜨기로 연결해준 부분, 그리고 기둥코를 올려줬고요. 여기가 첫 번째 코죠. 이 첫 번째 코에 빼뜨기로 연결을 해주시면 두 번째 단도 이렇게 끝이 납니다. 두 번째 단까지 다 떠줬고요. 실 뒤에 꼬리실 한번 조금 더 당겨줄게요. 자, 세 번째 단부터 이제 바로 무늬를 넣어줄 건데요. 어, 자, 빼뜨기로 연결해준 이 상태에서 곧바로 이 다음 코 있죠. 지금 빼뜨기로 연결한 여기가 사실 첫 번째 코인데요. 여기 말고 이 다음 코에 긴뜨기를 넣을 거예요. 실을 한번 걸어주고 바로 그 다음 코에 긴뜨기. 한 자리에요. 이 한 코에 긴뜨기를 총 세 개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하나 했죠. 한 번 더 다시 걸어서 같은 자리에 둘, 하나 더, 셋. 네, 이렇게 됐죠. 그리고 그 다음 코에 빼뜨기로 이어줄게요. 네, 이렇게 해서 꽃송이 중에 하나의 꽃송이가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자, 여기 만들어진 걸 보면 총 일곱 개가 들어가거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중에 지금 하나의 꽃송이를 어, 해준 겁니다. 이어서 똑같은 방법으로 계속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코에 긴뜨기를 세 개. 어렵지 않은 방법이죠. 긴뜨기 하나, 같은 자리에 하나 더, 마지막으로 하나 더. 그리고 그 다음 코에 빼뜨기. 자, 두 번째 꽃송이가 됐습니다. 그 다음, 그 다음 코에 또 똑같이 긴뜨기를 세 개, 하나, 둘, 셋, 그리고 그 다음 코에 빼뜨기.
긴뜨기 세 개, 빼뜨기 하나 이렇게 반복해서 쭉 해주시면 돼요. 너무 쉬운 방법이고요. 평면적인 그런 꽃 무늬거든요. 그래서 뭐 아무 핀이나 연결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고, 아니면 브로치로 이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세 개 떠주고 그 다음 코에 빼뜨기, 또 역시 그 다음 코에 긴뜨기 세 개, 하나, 둘, 셋, 그리고 다음 코에 빼뜨기. 마지막이네요. 마지막 꽃송이 긴뜨기 세 개, 두 개 했고요. 하나 더, 셋. 그리고 여기 마지막, 여기는 빼뜨기 했던 부분인데요. 여기에 역시 빼뜨기로 연결을 이렇게 해주고요. 실을 쭉 뽑아서 끊고 돗바늘로 연결해 볼게요. 자, 마지막 부분에 이렇게 돗바늘로 연결을 해줬고요. 마무리를 어떻게 해주냐면 제일 처음에 빼뜨기로 연결을 하고 첫 코 떴던 부분이 여기에요. 여기가 첫 코죠. 그런데 마무리할 때는 첫 코 다음 이 두 번째 코 앞에서 뒤로 이렇게 바늘을 넣어주고요. 쭉 뽑아서 처음에 나왔던 마지막 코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뒷부분에 이렇게 연결. 네, 이렇게 모양을 자연스럽게 잡아주시고 뒤에 쪽으로 실을 숨겨서 끊, 끊어주시면 완성입니다. 너무 빠르게, 정말 빠르게 완성이 되죠. 자, 뒤로 실 숨겨주시고 정리해주시면 돼요. 얘도 마찬가지고요. 네, 다 완성했습니다. 너무 예쁜 꽃인데 쉽고 빠르게 완성이 됐죠. 이게 납작한 모양으로 만들어진 거라서 예를 들어 옷에 뭐가 묻었다거나 아니면 살짝 해진 부분에 와펜처럼 이렇게 붙여주셔도 되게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이렇게 연결을 해서 하나의 핀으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그냥 이렇게 하나로 단독으로 이용하시려면 뭐 이런 핀 부자재 이렇게 붙이셔서 글루건으로 붙여주면 간단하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아니면 이런 실핀도 괜찮아요. 실핀 같은 경우는 글루건도 필요 없습니다. 그냥 이렇게, 어, 비어있는 부분에 사이사이에 연결만 해주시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한 코 연결하고 맞은편에도 하나.
이렇게만 살짝만 연결을 해줘도 곧바로 핀으로 바로 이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쉽게 머리에 포인트 주면서 이용하실 수도 있습니다. 너무 간편하고 예쁘죠? 이런 실핀은 다 하나씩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연결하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 네, 예쁜 핀 꼭 만들어 보시고요. 너무 쉬우니까 여러 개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